네, 제가 그 건설업 대출 연체율이 현재 일 년 새 두 배로 폭증했다는 내용을 아까 짧은 내용으로 한번 일단은 정리를 했는데요. 지금은 조금 이제 뭐 자세하게는 할 수 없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피에프 대출, 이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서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좀 돌렸습니다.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그 저축은행에서 약 십오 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요. 그중 십오 년, 십오 년 중에 약 한 십일 년 정도는 제가 이제 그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에서 실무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피에프 대출에 대한 이해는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피에프 대출, 프로젝트 파이낸싱은요, 우리 국내에서는 약간 좀 다르게 이해가 되고 있는데, 원래는 유럽이나 특히 영국 이런 데서 이런 대형 투자 은행에서요, 우리 지금은 이제 흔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 민자 협력 고속도로, 뭐 민자 협력 사업들 있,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 대형 어떤 공사 현장에 대한 어떤 그런 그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원래의 그런 의미지만은 한국에서는 약간 달리 좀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왜 위험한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 지나가다가 맨 땅이 있습니다. 그냥 나대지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그 나대지에 지금 평당 가격이 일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봅니다. 그런데요, 이 일만 원짜리, 평당 일만 원짜리 토지를 은행에 가져가면은 통상적으로 오십 퍼센트 대출밖에 안 해줍니다. 그러면 오천 원이겠죠. 그런데 이게 이제 마술을 부리기 시작합니다. 프로젝트 파이낸싱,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태우게 되면은요, 이 나대지에 향후에 대형 아파트가 들어왔을 때, 대형 아파트가 들어서면 그 주변이 개발이 될 것이고, 그 주변에 개발이 되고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전철이 들어올 것이고 병원이 생길 것이고, 이렇게 이 나대지를 개발을 했을 경우에 이 땅의 가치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미래 가치에, 미래 가치에 이 땅을 산정을 해놓고 현재로 땡겨서 대출을 하는 방식이란 겁니다. 자, 더 쉽게 말하면은 현재 이 나대지의 땅이 평당 일만 원인데 이 땅을 개발을 했을 경우에 나중에는 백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가설을 세워놓고 여러 가지의 기법들을 사용을 해서 백만 원으로 만들어 놓고 그 백만 원에 대한 오십 퍼센트 대출, 오십만 원이 대출이 나가는 그런 구조가 지금 한국에서 흔히 사용되고 있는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느, 어느 정도 이 건설업에 대해서 조금 그 좀 involve가 돼 있고 아시는 분들은, 아니 시행사와 시공사가 분명히 구분이 돼 있고 어차피 대출의 주체는 시행사이기 때문에 건설업 대출에 대해서 왜 시공사인 건설업이 위험하고 건설회사가 위험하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요. 통상적으로 제 경험상, 어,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우리나라가 우리 그 오 대 은행들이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요, 물론 어, 차주, 채무자는 시행사가 되지만 우리나라 현실에서는요, 현실 은행이건 저축은행이건 캐피탈이건 어, 시공사, 그러니까는 건설회사가 보증이 들어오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 위험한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나라 그 대형 건설사들은 자기네들이 그 건설을 하지만은 거기에 사용되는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대한 어, 입보, 그러니까 보증을 씀으로써 그 돈이 집행이 되기 때문에 건설업 어, 경기가 안 좋아지면은 바로 우리나라 건설 업체들도 어, 현금 흐름이 안 좋아져서 한겨레 신문에서 나와 있다시피 이런 태영건설 딱 찍어서 이렇게 나왔네요. 태영건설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이렇게 어, 건설 경기가 안 좋아지면 현금 흐름이 악화돼 가지고, 현금 흐름이 악화된다는 말은 쉽게 말하면 자기들이 지은 아파트가 분양이 안 돼 가지고 분양 대금이 안 들어오고 받을 공사금은 있고 또 회사의 유보금이 회사의 유보금으로 당, 당장 은행에 이자와 원금을 내야 되는데 그걸 못 내기 때문에 분양이 안 돼서 분양 대금이 안 들어와서 유동성의 위험을 겪는 겁니다. 어느 정도 좀 이해가, 제가 뭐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하려고 했습니다만은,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하는 거는 어, 그 땅에 대한 미래 가치를, 개발이 된 이후의 미래 가치를 현재로 땡겨서 대출을 실행하는 방식, 이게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이해하면 정확하게 어, 이해가 된 거라고 어, 될 수 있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이게 오늘의 경제였습니다.